안녕하세요. 다행이다. 달려드는 애는 아니야. 저기요? 어, 에. 야, 무슨 갈비뼈만 남아있어. 저기 발이 굉장히 이쁘시네요. 에. 저, 전 가겠습니다. 전 갈게요. 혹시 따라오시는 거 아니죠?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어이! 어, 오야! 피가 묻어있어. 안녕하세요. 뭐야? 티비 가린다고 막 안 때리네. 참을성이 좋으신 분들이야. 어, 이 사람 울고 있어. 지금 왕따 당해, 왕따 당했나봐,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왕, 왕따 했나봐요. 이 뭐야, 이거. 어, 밑으로 지날 수 있나? 오케이. 좋아. 어, 이 사람 죽어있어. 아, 보안실 카드키를 주우려면 X를 누르래. 오케이. 보안실 카드키를 주었다. 좋아. 망가진 사람들과 고장난 텔레비전. 한 무리의 폐인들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화면을 보고, 보고 있다. 환자들인 것 같은데 여기서 벌어진 참극에서 살아남긴 했지만 그 누구도 집으로 돌아간 것 같지는 못한 듯하다. 좋아. 지금 저 사람들이, 야, 여기 밑에도 보니까 이게 사람 시체가 있어. 어? 뭐야? 오케이, 배터리다. 좋아, 배터리 먹자. 저 지금 배터리가 이 게임 할 때 정말로 이 필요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알고 있어요. 야, 나 저거 좀 죽고 싶어. 야, 나 저거 좀 죽게 해줘. 아, 점프하라고. 아! 야, 이놈 기자놈이 왜 이렇게 <laughs> 점프력이 약해 이거. 좋았어. 앉아. 밑으로 내려가, 제발. 밑으로 내려가라고! 왜 줍질 못하니, 제발. 밑으로 내려가. 왜 공중을 걷고 있어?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왜, 왜 공중을 걷고 있냐고! <laughs> 이거 진짜. 야, 야, 좀 죽으라고, 이거 좀 제발. 아우, 진짜 미치겠네, 이거. 하, 갑시다, 그냥. 그냥 가요. 엎드려도 안 돼요. 저 방금 저기 엎, 엎드린 거예요. 에. 젠장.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아, 근데 이거 패드 너무 불편하다, 이거. 저 패드 말고 저 이거 마이크, 뭐야, 마이크랜다. <laughs> 마이크로 어떻게. 패드 말고 그 마우스랑 키보드로 하도록 할게요. 좋아, 이렇게 해야지. 아, 이 게임 패드로 하기 너무 어려워.
가자. 오이! 뭐야 뭐야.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그럼 아까 얘기를 하시던가요? 왜 지금 튀어나와요? 아이고, 야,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너 찍어버릴 거야. 너 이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릴 거야, 니. 이 환자, 너, 너 이름 뭐야, 너. 너 지금 몇 학년 몇 반 누구야, 너. 지금 유튜브에 올려서 널 능욕해버리겠어, 이 거지 같은 놈. 아, 진짜. 아, 오케이. 좋아. 살포시. 어, 뭐야, 피 아까 이것도 있었나, 아까도? 피가 아까도 있었나요, 이게? 저, 뭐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니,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반짝이로 해놨냐, 저거를. 이해가 안 가네. 화장실이다. 아, 화장실에 누가 순대를 버려놨어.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저 맛있는 순대를. 자, 가죠. 오, 이건 뭐야? 아, 머코부사 미국 지구. 어, 지금 이거를 여기에 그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환경오염 소지가 있대요. 그리고 이제 즉각적인 조치를 이제 요구하는 그런 건가 봐요. 그런 이제 문서인가 봐요. 화장실에 배터리였다고? 어디 어디 봐봐. 배터리 주워가야 돼요. 이거 아, 배터리 없으면 게임 실패할 수도 있어요. 어허, 오케이. 아하, 배터리. 좋아. 나의 좋은 배터리다. 고, 고맙습니다. 이런 거 말씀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이걸 전부 다 파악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 또 멘트 치고 이러려면은 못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알려주셔야 돼요. 어, 에. 어, 야, 이거 무슨 어떤 원리야? 이거 지금 어떤 원리로 뒤로 돌아보는 거야, 이거? 어떻게 뒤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뛸 수가 있는 거지? 어, 어허, 이 전기 마크가 있고요. 어? 어, 안녕하세요. 저기요. 제가 들어가시는 거 이미 봤습니다. 에이, 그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기자입니다. 아, 에이. 그냥 쑥스러워하시는데? 우리가 원해서 한 게 아니야. 왜 우리가 책임져야 돼? 왜 우리가 죽어야 되냐고. 워커는 우리가 병자란 이유만으로 전부 죽이려고 해. 우리도 사람이야. 좋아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고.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데? 아하. 좋아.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 난 특종만 잡으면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
상제 보고서가 올라오기 전에 머코브사 지부에 당장 조치를 피할 필요, 어, 필요는 없, 필요가 없는 듯 합니다. 지금 사망자가 나왔고요. 그리고 법적 소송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환자 사이에서 뭐야 폭력 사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적, 화학적 구속을 결합하여 지속적인 통제와 이윤을 확보했습니다. 얘들이 환자를 가지고 뭔가 이렇게 장사 비슷하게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아, 목이 꺾여있어 이거. 어, 여긴가? 어, 출구로 돼 있어. 어, 에. 열어보자. 에, 에. 안 열어져 있어. 젠장. 저기요, 빨리 나오세요. 저기 기자입니다. 그 워컨지 뭔지가 아니라고요. 아이, 하여간 이 양반이 이거, 아이, 쑥스러움이 너무 많어. 어, 어, 뭐야? 삑 학생입니다. 좋아. 들어가고, 에, 닫아요. 에, 에. 여기서 닫아요. 에, 에. 좋아. 저 여기 뭐 배터리 없나? 어, 어 어딜 연다고? 정문이 어디야? 어, 예. 아이피 config. 에, 에. 여기 옆에 감시 카메라도 있네. 어, 뭐야? 어? 보, 뭐야? 카메라를 보고 있어. 뭐야? 어, 노노노노노. 어, 노노노노. 사물함 숨으세요. 싸우려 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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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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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어, 어, 조용히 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 뭐야? 뭐지? 어, 어, 뭐, 뭐지? 하나만 열어보고 나가시는데? 뭐야? 나가야 돼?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게 뭐야? 아니, 왜 한 개만 열어봐, 그렇죠? 오케이, 간다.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되나? 열렸다!
좋아. 요약본. 어, 최면 실험 및 연구를 했대요. 밤에 손가락을 내밀면 잠든다는 최면을 실시했다. 그러니까 바로 최면에 걸렸대요. 그러고 뭔가 실패 시에 뭔가 이렇게 죽이기로 했나봐. 그리고 어, 잭슨을 깨우지 못했다는 격노 때문에 주저없이 잭슨을 죽이도록 지시했대. 뭔 소리지 이게? 피어스는 이러한 암시들을 빠짐없이 시행했고 권총, 탄환을 빼놓은 공기총을 들어서 잭슨을 쏜 이후에 더 깊은 잠에 빠져들었대요. 적절한 암시를 주자 둘은 깨어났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대. 이번에는 아 그러니까 피어스 피어스에게 다시 총을 건네자 이번에는 총을 들기는커녕 받으려도 하지 않았대요. 피어스는 앞, 앞서서 있던 일을 완전히 부정했대. 그 잭슨을 쏜 일 그런 걸 얘기하는 거 있죠? 어, 뭔가 그런 거 없나? 아, 나 배터리 하나밖에 없는데. 뭐야? 어? 이 넘어갈 수 있네 이거. 근데 여기부터 한번 가보죠. 오케이, 배터리! 배터리 주웠다. 좋아. 이것도 암리컨 비슷하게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아니 아까 나 배터리 네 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까 내가 잘못해서 사용했어 이거. 야, 여기 밑에 배터리 있잖아. 아이, 캔이구나. 안녕하세요. 저기요. 들어갑니다. 발전기를 재가동하려면 두 개의 가스펌프와 주차단기를 커래. 아, 이거 어떡하지? 나 건전지 부족한데 이거. 아, 무슨 사람을 고기덩이 마냥 매다, 매달아놨어 이거를. 기박이는 초콜릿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기박이는 초콜릿 열 개 선물 감사해요. 오케이, 하나는 이거겠죠? 좋아. 오케이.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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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좋아. 오케이, 건전지! 배터리. 아, 좋아. 뭐야? 오호! 숨는 버튼이 있는데? 뭔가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러진 않겠지? 아니야, 이, 이 게임은 막 딱 봐도 어! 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저기요. 아, 아 저기요. 어, 야, 놀라긴 겁나 놀랬는데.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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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 어두운데 숨길 잘했다. 좋아. 멍청해. 좋아. 그때 어디로 간지 까먹었어. 그러나, 그런가 봐요. 기계 작동하면은 바로 숨어야 되는 그런 건가 봐요. 어, 뭐야? 아, 여기 숨을 수가 있구나. 숨을 곳이 많은데 이거 다 기억하기 힘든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좋아, 좋아. 배터리. 어디 있는 거야? 어, 안녕? 반갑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에, 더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에, 에. 없어요. 없어요! 이 거지 같은 놈. 하! 여기 있나? 저 액박 패드로 하다가 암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하고 있어요. 액박 패드가 이게 속도가 너무 느려. 아, 여긴가? 오케이. 배터리 좋아. 아. 아, 배터리 빨리 열 개 채우고 싶다. 숨자. 안 오나? 선생님? 선생님, 오시면 안 돼요. 매너. 아니야, 올라오라. 안녕? 반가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점프. 하하, 아, 선생님은 너무 걷는 속도가 빠르신 것 같아요. 아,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프다. 때리지 마세요. 아, 잠시만요. 아, 여기 매트리스 뒤에 숨어. 좋았어. 옆에 불빛도 있다. 여기선 이거 배터리 라켓에서 너 들어온 거 봤다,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어, 발이 참 예쁘시네요. 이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야지. 아, 에, 발이 참 예쁘신 남자. 아, 좋아. 숨소리가 거칠어지면 근처에 적이 있다는 거군요. 감사합니다. 그런 정보는 좋아요. 아, 이거 지금 나중에 유튜브에 이거 올려야겠어. 이 뭐야, 이 정신병원 그 욕설남 이렇게 올려야 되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 어쩌다 보니까 여기 왔는데? 에. 선생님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선생님. <laughs> 선생님, 저기 제가 여기 지리를 잘 몰라겠어, 몰라겠어서 그런데 이거 여기 지리 좀 그냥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아, 선생님. 어휴, 어휴. 아니 왜 여기 선생님 발 찍어야지, 발. 아이. 어, 걸, 걸레가 없어요? 아이, 걸레가 없으면 안 되죠. <laughs> 걸, 걸레는 항상 있어야 돼요. 됐나? 어, 이놈 봐라. 보안실로 들어와. 정문 열애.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로, 열로 가는 거 맞죠? 좋아 좋아, 오케이. 가자. 여기다. 오케이, 가자. 어, 오케이. 드디어 이 캠코더 지옥에서 벗어났구만. 괴물님 나오려면 나오세요. 으아, 이거 뭐야, 문이 부서졌어. 아, 키보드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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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야, 이거 이 집사는 뭐야?